네, 정림시스템입니다. 레노버 Y5070 모델이고요. 바이오스 불량을 확인했어요. 그래서 바이오스를 새로 writing해서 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바이오스 칩이고요. 이게 이제 바이오스 칩이에요. 납땜 미리 떼놨고요. 바이오스를 떼서 이제 이건 이제 지그, writing 지그 RT850F를 통해서 읽어드리고 새로운 롬 파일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접촉으로 넣어서 끼는 잭을 달아놨는데요. 이건 이제 접촉시키는 거 갖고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 붙이는 기판을 이용해 가지고 납땜을 해가지고 접촉을 잘 시켜줘야 됩니다. 네, 접촉이 됐고요. 연결된 것 같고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읽히는지. 네, 잘 읽혔네요. 읽어드려 볼게요. 네, 성공적으로 읽어드려진 것 같아요. 이 파일을 저장을 하고 미리 준비해 놓은 새로운 그 바이오스 파일을 좀 보도록 할게요. 네, 이거거든요. 준비를 해놨고, 기존에 네, 파일을 가져왔고요. 이게 이제 새로 저 준비해 놓은 파일이고요. 바이오스 파일. 그리고 이게 이제 지금 읽어드린 파일입니다. 이건 제가 아까 전에 한번 테스트로 먼저 해본 거고요. 용량이 똑같아야 돼요. 끝자리까지 8388608, 새로운 거 8388608, 바이트 하나까지 딱 맞아야 되고요. 이제 이 바이오스가 좀 깨졌어요. 그래서 이제 준비한 새 바이오스를 입혀서 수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clears throat> 아까 writing 키고 여기서 이제 열기를 해서 열을 거예요, 파일을. PC <clears throat> 아까 이제 이게 준비한 파일이라고 말씀드렸죠. 아, 여기서 안 나오는구나. <clears throat> 이 파일을 그 sybin 파일, Y5070 bin 파일을 <clears throat> 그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용량이, 아이고, 보시면 이제 용량이 똑같거든요. 이거랑 <clears throat> 그 위에 거 보시면은 이 위에 지금 Y5070도 8192K 바이트, 그리고 이제 위에 거 지금 <clears throat> 이거 불러드린 것도 8192K 바이트 똑같죠. 그래서 읽기로 <coughs> 아, 읽기가 아니고 열기죠. 잘못 눌렀네요. 읽는 건 아까 전에 읽어드렸으니까 또 읽을 필요는 없고요. 이제 새로운 빈 파일을 저장 안 해줄 거고요. 아까 했으니까 새 열기를 눌러서 지금 이 창에 화면이 안 나오는데, 저 이제 디스플레이 캡처로 하려고 그랬는데 뭐가 잘 안 돼가지고 윈도우 창을 캡처했으면 이제 선택하는 게 안 나와요. 지금 열기를 누르면은 그 파일 탐색기가 창이 열렸고요. 거기서 이제 열을 그 지금 이 지금 이 RT809F2 프로그램 상으로 불러들일 바이오스 파일을 선택하는 파일 탐색 창이 나와 있어요. 그럼 거기다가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저 오른쪽 화면 보시면은 밑에 Y50-70bin이라고 되어 있는 파일 있죠. 그게 제가 미리 준비해 놓은 새로운 깨끗한 바이오스 파일이고요. 그거를 선택을 할 거예요. 그걸 선택을 했고 선택을 했습니다. 파일이 로드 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RT bins 5070bin. 그러면 이제 새로운 걸로 지금 이 프로그램 상 직렬 ISP 프로그래머 소프트웨어 RT809F 소프트웨어 상으로 바이오스를 불러들였으니까 이제 바이오스를 이제 써야겠죠. 여기 보시면은 이 기기랑 기기 현재 연결이 되어 있어요. 여기 불도 초록색 불 들어오죠. 초록색 불 들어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연결되어 있는 이 바이오스 칩 상으로다가 쓰기를 할 거예요. 여기서 쓰기를 누르면은 이제 쓰기가 되는 거겠죠. 쓰기. 자, 씁니다. 자동 지우기 시작. 다다다다다다다다. 지금 지우기가 굉장히 좀 오래 걸리는데 삭제 성공했네요. 이제 이 과정 자체에서 이제 이 칩의 불량 여부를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뭐 읽기는 뭐 그냥 자체에 좀 문제가 있어서 진짜 파일 손상이 심해서 너무 그 파일 손상이 심해갖고 뭔가 알아볼 수 없는 형식이기 때문에 못 읽어오는 경우도 있겠지만, 일단은 지우는 건 지워줘야 되고, 쓰기 잘 돼야 돼요. 지우기 쓰기가 <clears throat> 뭔가 잘 안 된다 그러면은 그거는 단순히 바이오스 펌웨어만 불량인 게 아니라 이 칩도 불량일 수 있다. 이거는 이제 끝났거든요. 이 창은 닫을게요. 이제 칩의 쓰기가 끝난 거예요. 닫고, 이 칩의 쓰기가 이제 끝났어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쓰기나 뭐 삭제 같은 게 잘 안 된다고 하면은 뭐 접촉이 불량일 수도 있지만 이 칩 자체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칩을 새로 구해서 새로운 칩에다가 써야겠죠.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뺄게요. 자, 빼고 이제 여기다가 다시 납땜을 해서 붙여주면은 바이오스 오류로 인한 수리가 완료되게 되겠죠. 예. <clears throat> 예, 제가 쓰는 이제 납은 이제 그 중국산, 중국에서 수입한 그 무연납인데요. 그 써있는 거는 이제 무연납인데 안에다가 막 납을 한번 플럭스랑 뭐 반죽을 해서 다시 만들었는지 어쨌는지 무연납인데 녹는 점이 굉장히 낮고, 물론 유연납만큼 잘 녹고 부드러운 건 아닙니다만 그래도 그 무연납 치고는 엄청 부드럽고 엄청 잘 녹아요. 지금 여기 슬슬 녹죠? 그래서 일단은 제 건강도 중요하니까 굉장히 예민한 작업이 아니면은 일단은 뭐 그냥 이 잘 녹는 무연납으로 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이거를 조금 지우겠습니다. <clears throat> 매일같이 납땜을 하기 때문에 뭐 한 번씩만 하면은 상관이 없겠지만 매일 납땜하는 경우는 이제 누적이 되겠죠. 몸속에 중금속이 계속 납을 쓰면. 그래서 좀 건강을 생각해서 웬만하면 무연납으로. <clears throat> 그리고 진짜 예민한 작업, 작은 칩들 그런 것들을 해야 될 때는 이제 유연납으로 부드럽게 해서 하고 있죠. 자, 다 됐고요. 이제 <clears throat> 전원을 켜서 잘 되는지 이제 그 자리에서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지? 이쪽이고요. 레노버 배터리 선은 빼놨습니다. 배터리 선은 빼놨고요. 레노버 거 옛날 이제 구형 레노버, 요새는 점점 이 모양 단자는 사라져가고 있죠. 끼고, 자, <clears throat> 아마 거의 될 거라고 봅니다. 이건 뭐 거의 제가 제대로 진단을 했기 때문에요. <clears throat> 네, 화면 잘 나오네요. 이렇게 해서 바이오스 라이팅 수리도 완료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림시스템이었습니다.